여러분, 이 앞에 장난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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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 보이시죠? 자세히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 장난감을 사시려면 얼마 주고 사시겠습니까? 얼마, 얼마 주면 이 장난감을 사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적당히 넘어가려고 하지 말고 액수를 이야기해 보시란 말이에요. 오천 원, 네. 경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천 원, 오천 원 나왔습니다. 아, 실제 크기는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네. 경매에 참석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팔천 원, 팔천 원 나왔습니다. 팔천 원. 네, 팔천 원 이상 안 나오는 거죠. 네. 여러분들 팔천 원을 살려고 하는, 팔천 원의 이 장난감을 살려고 하는데 이 장난, 장난감이요, 작년에 경매에 붙여졌습니다. 얼마에 낙찰이 되었냐면 백삼십사만 달러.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십팔억에 낙찰이 되었다고 합니다. <laughs> 십팔억. 네. 말도 안 되죠. 어, 이 장난감은요, 천구백칠십구 년에 어, 스타워즈의 보바펫이라는 어, 장난감이에요. 처음 만들어진 장난감이거든요. 아니, 처음은 아니지만 이렇게 만들어진 장난감인데, 사실 그, 이 장난감은요, 애초에 이 정식 출시가 된 장난감이 아니래요. 이 장난감을 막 만들고 프로토콜로 만들고 있었는데 이와 비슷한 장난감 하나가 있었어요. 근데 이 비슷한 장난감이 이 뒤에 보다시피 이렇게 뭔가 미사일이 발사되는 게 있잖아요. 이 미사일 발사되는 게 이 천구백칠십구 년도에는 굉장히 획기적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 장난감을 먼저 출시를 해놓은 상태였는데 네 살 먹은 아이가 이 발사된 장난감을 목에 넣어가지고 걸려서 질식해서 죽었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 보바펫이라는 이 장난감을 이렇게 프로토콜로 만들고 있다 보니까 이 출시를 정부에서 금지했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출시하지 말아라 되게 돼서 이 프로토콜로 만들던 이 장난감이 모두 다 전량 폐기되게 되었어요. 그래서 회사에서는요, 전량 폐기를 시키고 있었는데 이 회사 직원이 이거를 몇 개에 어차피 폐기될 거 내가 만든 거니까 좀 가져가야겠다 해가지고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몇십 년이 지났죠. 그랬더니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장난감으로 등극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버리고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이 장난감이요, 수십 년이 지나고 보니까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가장 값비싼 장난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우리의 삶을 살다가 보면은요, 참 많은 것들을 소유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뭘 가지고 있어요? 많은 것들을 소유하잖아요. 그리고 또 그와 마찬가지로 또 소유하는 데에 반해 어, 여러분들이 버리는 것들이 참 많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버리고 있는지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버리는 것들 무엇을 버리고 있습니까? 과연 잘 버리고 계십니까?
어, 오늘 본문에서는요, 주인은 포도밭을 만듭니다. 어, 포도밭을 만들어가지고 어, 포도밭 운영을 잘 할 수 있게 해놓은 다음에 이 농부들에게 그 포도밭을 맡겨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 주인이 이 자기 종들을 보내서 너네 포도밭을 잘 가꾸었으니까 이 종들의 종들을 내가 보낼 테니까 너네들이 거둔 수확의 얼마를 좀 나한테 달라. 여기서 얼마는 다 달라는 것도 아니잖아요. 너네들이 내가 좀 그런 것들을 수확을 일부분을 좀 가져가겠다라고 종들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이 농부들이 이 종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모욕을 줘가지고 쫓아보냈어요. 근데 주인이 얘네 안 되겠네 하고서는 또 종들을 보낸 거예요. 자꾸 종들을, 많은 종들을 보내니까 이 농부들도 안 되겠던지 이 종들 다 오는 족족 다 죽여버렸어요. 그랬더니 이, 이 그 주인이 열받잖아요. 그리고 이거 안 되겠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 내 아들을 보내면 얘네들이 그 아들은 좀 존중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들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이 종들이 이 아들을 죽여버렸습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이 종들이 왜 아들까지 죽였냐라는 거예요. 이 종들이 왜 이 포도원에 보내는 종들도 쫓아보내고 쫓아보내고 죽이고 그리고 아들까지 죽여버렸냐라는 거예요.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느냐라는 것입니다. 어, 그것은요, 결국 포도밭이 주인의 것이 아니라 누구의 것? 나의 것이기를 원했기 때문인 거예요. 자기 중심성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이 장 칠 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농부들은 서로 말하였다. 이 사람은 상속자다. 그를 죽여버리자. 그러면 유산은 우리의 차지가 될 것이다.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누구를 겨냥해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이 당시 아주 권력을 잡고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하고 계시는 말씀이었죠. 어, 야, 너희들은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냈다. 근데 너희들은 다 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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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았느냐? 예를 들어 세례 요한까지 너희들에게 보냈는데 죽여버렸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구를 보냈냐면 바로 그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 나를 이 땅에 보냈는데 너희들이 나를 지금 죽이려고 하고 있지 않느냐. 너희들은 겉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고 있지만 너희들의 마음의 중심이 무엇이 들어있냐면 바로 자기 중심성, 내가 이 권력 잡고 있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내 것이야. 내가 다스리고 내가 통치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너희들 마음 가운데 있지 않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것으로 붙들으려고 하는 이 자기 중심성을 예수님께서는 지적하고 계시는 거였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다음에 선포하십니다. 어, 사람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듯이 어, 너희가 버린 나 예수가 하나님 나라의 기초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이 머릿돌이 무엇일까요? 이 여기서 나오는 머릿돌이라는 건 뭐냐면, 옛날에 이 건물을 짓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당시에는 우리 이, 이 당시 지금처럼 이 벽돌을 막, 막 이렇게 쌓는 것이 아니라 처음 하나 두는 모퉁이 돌이라는 게 있어요. 구석에 있는 이 머릿돌이라는 게 있다고요. 그거를 어떻게 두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집에서 그 하나를 잘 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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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튼튼한 기초석을 거기에다가 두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의해서 옆으로 그리고 위로 쌓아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쌓다가요, 그 머릿돌을 쏙 빼버리면 그 집은 와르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그 머릿돌이 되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요, 우리의 영적인 삶에 한번 좀 비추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버린다고 하잖아요. 물건도 버리고 여러 가지 생각도 버리고 여러 가지 버리잖아요. 그럼 우리의 영적인 생활 가운데 우리가 버리고 있는 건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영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무엇을 버리고 계십니까? 우리가 무심코 습관처럼 혹은 반발심에, 어, 반발심 때문에 버리는 것들 가운데 사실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있는 그러한 기초석들과 같은 것들이 있지는 않은지 이 말씀을 통해 한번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핵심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버리는 것 속에 하나님 나라의 최고의 가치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좀 우리가 버리는 것들 신경 써보자라는 것입니다. 어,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일입니다. 제 전공이 뭔지 아시잖아요. 저는 영문학을 전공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그 당시만 하더라도요, 어, 당신 뭐 전공했어요? 그러면 영문학 전공했다고 절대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제가 그만큼 공부도 하지 않았고 실력도 되지, 되지 않아서 아, 저 언어하고 문화를 <laughs> 공부합니다라고 그렇게 얼버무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어, 주위에 영어 공부를 정말 잘하는 외국에서 살다 온 친구가 저한테 제안을 하나 했어요. 그게 뭐냐면 어, 내가 지금 기독교 출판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에서 알바생을 좀 뽑는데 나도 하고 있어. 그게 뭐냐면 어, 외국에서 번역이 되지 않은 책이 있는데 그게 이제 출판사에 들어오면 어, 너가 한 달에 두 권 내지 세 권 정도를 읽고 그걸 다 요약할 필요도 없고 그거에 대해서 어떤 내용인지 간략하게 이제 코멘트를 하고 그거에 대한 평가를 하면은 돼. 너 그거 한번 해보지 않을래? 그거 하면 너의 영어 실력도 늘고 또 영적으로도 너가 풍성하게 될 수 있고 또 뭔가 선진의 영적인 것들, 그쵸? 그러니까 최신의 영적인 것들이 너한테, 너가 그런 것들을 접할 수 있으니 너한테 큰 유익이 될 것 같아. 한번 해보지 않을래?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영적인 건 잘 모르겠고, 아, 우선 돈을 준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한 권당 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알바비 참 좋다. 그래서 그거, 그거 기대하고서는 그래? 하고서는 덜컥 받아버렸어요. 근데 하다가 보니까는요, 제가 영어 실력이 좋았어요, 나빴어요? 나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권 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시험 기간이다 뭐다, 친구들하고 놀아야 되고 뭐 해야 되니까 이게 자꾸 delay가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두 권, 뭐 세 권까지는 어떻게 해봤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게 두 권, 한 권, 또 한 달에 한 권도 못하는 때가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제 마음 가운데 너무나도 짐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진짜 짜증이 나네. 이거 물을 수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하지? 기껏, 어, 뭐 기껏 뭐, 어, 삼만 원에서 오만 원을 벌려고 내가 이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라는 그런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오더라고요. 아, 안 하면 좋겠다. 아, 정말 하기 싫다. 시간 낭비다. 그런 생각들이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던 차에 어, 거기 출판사 간사님이 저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얼마나 했어요? 죄송하지만 아직 못했어요. 그래요? 그러면 그거 저한테 그냥 보내세요. 그리고 이제 그만하시죠 라고 하더라고요. 기분이 상당히 불쾌했습니다. 짜증이 났습니다. 그런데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그러한 마음 때문에 마음이 홀가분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안 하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마치기 한 두세 달 되던 두세 달 전 되던 그러한 시간이었어요. 창피하게도 토익 성적이 나와야 하는데, 일정 점수가 나와야 되는데, 제가 아무런 준비 없이 난 영문과니까 성적을 받으면 그 점수 훌쩍 넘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토익 점수를 받, 토익 시험을 봤는데 그 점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두 번까지 봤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졸업을 못하게 됐어요. 그런데 그때 <laughs> 저희 교수님이 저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창피하다. 우리, 우리 과의 역사상 너 같은, 너 같은 애는 없었어. 창피하니까 말도 하지 말고 나한테 말도 걸지 마. 너, 어, 나, 내 앞에 등장하지 마까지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때 저에게 든 하나의 기억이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그 대학교 이 학년 때 어, 읽고 했던 그 영어책, 내가 그 영어책 계속해서 꾸준히 읽고 공부했더라면 내가 이런 상황을 맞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어, 내가 그때 참 소중한 것을 내버려 버렸구나. 물론 간사님 그만하라고 했지만은 그거는 제가 버린 거였어요. 굉장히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어떤 실력적인, 영어 실력적인 측면에서뿐만이 아니라, 아, 내가 그것들을 열심히 했더라면 지금쯤이면 내가 굉장히 영적으로도 많이 성장해 있었을 텐데 라는 그러한 정말 뼈아픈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후회 어린 그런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자 훈련도 하자고 하고 막 그러잖아요. 뭐 특히 막 목요일날 저녁, 막 화요일만, 화요일날 저녁 제자 훈련하자, 성경 공부하자 하고, 저도 시간이 모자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붙들어 가지고 그런 것 하자고 하잖아요. 어, 제가 왜 그럴까요? 그거 안 하면, 응? 그거 안 하면 제가 그 사례, 그 사례비를 못 받아서 그럴까요? 아니에요. 어, 그거하고 상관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그러한 성경적인 것들을 나누자, 한번 공부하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은, 물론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하면서 자라나고 또 성장하는 것들을 보고 싶은 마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거에 대한 어떤 책임감도 분명히 있어요. 그게 일차적인 목표예요. 그런데 또 하나의 마음은 무엇이냐면, 이걸 하면은요, 내가 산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네, 제가 여러분들 성경 공부를 가르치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자 훈련을 시키면은요, 제가 그것들을 먼저 소화시키고 여러분들에게 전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어, 저의 신앙이 이렇게 잘 쌓아진다라는 걸 제가 알기 때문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달달 볶아서 어, 그리고 제안하고 하자라고 그렇게 그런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하니까는요, 제가 어떤 의미가 있냐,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들의 헌신과 또 여러분들의 기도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우리 헌신과 우리의 기도로 그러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간다라는 그런 만족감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처럼 소중한 것을 쉽게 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영적인 것, 여러분들이 쉽게 버리고 있는 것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습니까? 작은 순종이지 않습니까? 어, 기도의 시간이지 않습니까? 혹시 말씀 묵상들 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 혹시 하나님 나라에 해야 하는 헌신들, 어, 그냥 귀찮아서 하기 싫어서 저처럼 어, 시간 아까워서 그래서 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말씀에서 오늘 본문 농부들의 문제는 무엇이었냐면, 이 단순히 불순종했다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포도밭이 주인의 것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던 것, 포도밭이 내 것이기를 원했던 것, 이것이 바로 이들의 문제였던 것이에요. 포도밭을 자기 것이라 착각했고 그 욕망 때문에 종들을 쫓아보냈고 또 죽였고 또 종들뿐만이 아니라 아들까지 죽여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냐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은 누구의 것입니까? 어, 헷갈려요? 제가 어려운 질문을 하는 건가요? 여러분의 인생 누구 거냐고요? 네 거요. <laughs> 우리의 인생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죠. 여러분들의 시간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여러분들의 열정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죠. 여러분들의 시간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죠. 여러분들의 몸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에요. 여러분, 헌금은 어떤 마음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까? 헌금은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기 위해서 내 삶 가운데의 일부를 떼어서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걸 함으로 인해서 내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 헌금인 것이잖아요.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이것이 내 것이라고 착각하는 순간 하나님의 것들을 버리기 시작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삶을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무엇을 버리냐면은요, 바로 경건 생활을 버리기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아, 내 삶이, 내 삶을 운영하는데 내가 이거 너무나도 소중해. 그렇기 때문에 바쁘기 때문에 내가 기도할 시간이 없어. 기도 시간을 잘라버립니다. 아, 내가 돈이 없는데, 내가 너무 바빠가지고 돈이 없어가지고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어, 말씀 묵상? 아, 이거 안 되겠어. 잘라. 말씀 묵상 교재 신청하는 거, 아, 내 이 정도 돈 낭비하는 것 같아. 잘라버리는 것이죠. 주일 예배보다 아르바이트가 더 소중하기 시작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무엇이냐, 무엇을 또 우리가 버려버리냐면 헌신도 버려버립니다. 나도 먹기 살기 바쁜데 무슨 헌금이야, 하나님도 다 알아주실 거야 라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 헌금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 시간도 없는데 무슨 봉사야 라는 그런 마음으로 봉사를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기 시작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내 마음의 중심이 예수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 중심적인 삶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이죠. 내 욕심, 내 명예, 내 자존심이 가장 큰 딜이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점점 내 삶의 변두리로 밀려나게 됩니다. 겉모습은 종교인처럼 훌륭하지만은요, 중심이 무너진 껍데기 신앙이 되고 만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종교 지도자들 처음에는 너무나도 신실했던 사람이에요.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의 삶 가운데에 명예가 들어오고 그들의 삶 가운데 돈이 들어오는 순간, 그리고 그것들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점점 예수님은, 하나님은 뒷전으로 가고 자기의 것을 지키려고 하는 그러한 겉은 번지르르 하지만 속은 썩어 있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회칠한 무덤과 같은 그러한 사람이 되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포도의 밭은 누구 거였습니까? 주인의 것. 다시 한번 말하지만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어, 농부들은요, 단지 그것을 맡은 자, 그리고 청지기였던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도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우리가 고백을 했잖아요. 우리는 우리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청지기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그리고 직업도, 학업도, 미래도 모두 하나님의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내 인생이 하나님의 것이라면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버릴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기도도, 말씀도, 예배도, 헌신도, 공동체와 연합도, 그리고 우리의 작은 순종도, 이것들은 결코 버려서는 안 되는 아주 커다란 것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마가복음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에서요, 시작. 그 종을 잡아서 때리고 빈손으로 돌려보냈다. 이 말씀에서요, 주인은 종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농부들은 그 종을 때리고 빈손으로 보냈죠. 어, 해도 해도 너무하다 싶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서 열매를 조금 요구하시는데, 많이 요구하시는 것도 아니고 조금의 열매를 요구하시는데 우리가 그것들을 버려버리고 그것들에 대해서 거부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의 끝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십 절 말씀, 너희는 성경에서 이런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집을 짓는 사람이 버린 돌이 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사람들이 버린 예수님이 오히려 이 구원의 기초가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버리고 있는 것들이 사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아주 소중한 벽돌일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벽돌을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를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 벽돌을 그 기초석 위에, 그리고 그 기초석 옆에 하나씩 하나씩 쌓아야 하는데, 그 쌓아야 하는 돌을 던져버리고 쌓아야 하는 돌을 던져버리고 한다면 하나님 나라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가 버리고 있는 것들이 그만큼 소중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우리가 그것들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놓으라는 자리에 놓을 때에 하나님 나라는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질 수 있다라는 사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은요, 자신들이 누리던 거, 어, 것을 자기의 것이라고 착각을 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렸던 것이죠. 만약 그들이 예수님께서 놓으라는 자리에 그것들을 놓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얼마나 하나님 나라가 지금 이렇게 이천 년이 지난 다음에는 얼마나 위대하게 설 수 있었을까요? 제가 이스라엘에 가봤어요. 이스라엘에 가봤더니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그 집을 가봤어요. 그리고 그 앞에 청소년들을 만났어요. 너 여기가 뭔지 아니? 그랬더니 예수님이 태어난 집이래요. 너 그러면 예수님을 믿니? 그랬더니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요. 너무나도 씁쓸하더라고요. 어, 그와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가 놔야 하는 것들을 제대로 놓지 않는다면 어쩌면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님 나라는 사라져버리고 무너져버릴지 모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한국 교회의 하나님 나라, 또 이 땅의 하나님 나라, 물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세우셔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을 세워서 그 나라를 이루어가시겠지만 우리의 가정은 또 우리의 삶들은 어떻게 하느냐라는 것이죠. 어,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놓은 보물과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발견하면 제자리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집에 돌아가서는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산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놓고 있는 그 벽돌 하나가 자세히 보면 금보다도 더 소중한 것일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나를 놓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소중하게 가꾸어 봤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과연 하나님 나라에 얼마나 소중하게 쓰여질까? 내가 아이들에게 다가가서 안아주고 그리고 그 아이들을 내가 참으면서 잘 가르치는 것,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나라의 큰 가치일까라는 것들을 생각해보고, 이 앞에서 나와서 찬양하고 이러한 분들이, 부, 부분들이 아 내가 그냥 하나 그냥 노래를 부르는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그 시간이 아까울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내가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구나라는 그러한 생각을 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몰라요. 그것뿐이겠습니까? 방송실에서 섬기는 사람들, 또 여기에서 웰컴팀으로 섬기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하나하나의 그 벽돌이 그냥 단순히 돌로 된 벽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금으로 된 벽돌, 벽돌이지 않을까, 보석으로 된 벽돌이지 않을까. 누군가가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갔더니 모든 보석들이 그곳에 있더라. 그것이 어떠한, 어떠한 벽돌이냐? 바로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씩 하나씩 쌓고 있는 그러한 벽돌로 이루어진 그런 금과 그런 보석으로 만들어진 그런 하나님 나라가 아닐까. 그렇기에 오늘 우리가 버리고 있는 것들 다시 돌아보고 또 우리가 이러한 쌓고 있는 것이 정말 그런 가치 있고 귀한 것이다라는 그러한 인식을 가지고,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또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